지금부터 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시작합니다. 야, 유년부 친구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전도사님은 올해 유년부를 담당하게 된 김진우 전도사라고 합니다. 전도사님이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만났으면 좋겠지만 현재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온라인 예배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전도사님이 첫 인사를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전도사님이 듣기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온라인 예배를 그렇게 열심히 드리고 있다라는 소문을 들었어요. 우리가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주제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회개하는 어린이가 됩시다. 자, 한 번 더. 회개하는 어린이가 됩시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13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가 말씀이 조금 기니까 전도사님과 함께 화면을 보면서 우리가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준비됐죠? 자, 준비됐으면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바로 그때 몇몇 사람들이 와서 빌라도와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의 희생 제물과 섞었다는 소식을 예수께 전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 갈릴리 사람들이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들보다 더 악한 죄인이어서 이런 변을 당했다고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멸망할 것이다. 또 실로암에서 탑이 무너져 죽은 18명은 어떠하냐? 다른 모든 예루살렘 사람들보다 그들이 죄를 더 많이 지었다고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멸망할 것이다. 누가복음 13장 1절에서 5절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논산제일감리교회 유년부 뉴스를 맡은 김진우,
양혜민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코로나가 다시 유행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코로나가 유행됨에 따라 유년부 오프라인 예배가 연기되고 온라인 예배로 다시 드리게 되는 상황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옆 동네에서 좋지 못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옆 동네 주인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을 끝까지 괴롭히다 그만 몇몇 갈릴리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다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이에 동네 주민들은 평소에 다른 사람들보다 죄가 많던 사람들이라 죽게 됐다고 하는데, 이에 예수님의 공식 발표가 주민들의 시선을 주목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한 가지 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옆 동네 실로암 강가에 높은 탑이 무너져 18명의 피해자가 생겼다는 소식입니다. 이에 주민들이 이들도 다른 사람들보다 죄가 많아서 이런 일을 당했다라는 소문이 퍼지는 가운데 이에 예수님의 공식 발표가 사람들의 시선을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년부 뉴스의 김진우, 감사합니다.
양혜민이었습니다.
전도사님이 초등학교 때 함께 학교를 다니면서 함께 신앙생활한 일명 베스트 프렌드, 베프라고 정말 친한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그 베스트 프렌드는 교회도 진짜 잘 나가고 그리고 공부도 진짜 잘했고 공부를 잘하던 탓에 학교에서 인기도 진짜 많았습니다. 전도사님은 그 친구를 바라보면서 와, 진짜 부럽다. 어떻게 저 친구는 저렇게 공부도 잘하고 친구들한테 인기도 많고 그래서 친구들이 항상 그 친구들을 따라다닐까? 라고 항상 부러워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5학년 중간고사 전날이었습니다. 그 친구는 열심히 공부해서 중간고사에서 1등하기 위해서 학원에서 열심히 공부하다가 학원을 마치고 집으로 가던 중에 결국에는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가 교통사고를 당하고 나서 몸을 움직이지 못하고 다리를 쓸 수 없게 되어서 결국에는 중간고사를 보지 못했습니다. 전도사님은 그 친구를 병문안하면서 생각했습니다. 이 친구는 하나님도 잘 믿고 교회도 열심히 다녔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친구에게 이런 사고가 나게 허락하여 주셨을까? 하나님께서 이 친구를 미워하는 걸까? 아니면 이 친구가 죄가 많아서 그런 걸까? 이 친구는 진짜 하나님께서 이 친구를 미워하고 하나님께 잘못한 게 있기 때문에 이 친구에게 벌을 내리신 걸까요? 아까 뉴스에서 안 좋은 사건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주위 사람들은 그 상황을 바라보면서 저 사람들 죄가 많기 때문에 죽었다. 저 사람들은 나보다 더 많은 죄가 있기 때문에 저런 안 좋은 사건들이 일어났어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에 옆에 계시던 예수님께 공식 발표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누가복음 13장 3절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화면을 보면서 우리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다. 누가복음 13장 3절 말씀. 아멘. 예수님의 공식 입장은 뭐였나요? 바로 너희도 회개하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회개라는 말이 무엇인 줄 아나요? 회개란 내가 살아온 모든 시간들 중에서 나에게 죄가 있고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행동들과 마음들이 있음을 알고 그리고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하나씩 하나씩 다 이야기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갑자기 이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당시 사람들은 저 사람은 죄가 많아서 저런 안 좋은 일을 당했어 라는 생각이 너무나 당연시 하는 생각이었고 매일 매번 하던 생각이었습니다. 그 생각들을 예수님께서는 아시고 그들에게 그 생각은 잘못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내가 선하기 때문에 나에게는 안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고 악한 일이 일어나지 않으며 나의 옆 친구들에게는 죄가 많기 때문에 너희는 악한 일이 일어나고 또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즉, 모든 사람들에게는 죄가 있고 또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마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악한 사람들밖에 없으며 선한 사람은 한 명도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에게 오늘 이 유년부 예배를 통해서 확실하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너희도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줄 믿어요. 전도사님, 그러면 우리가 어떤 것들을 회개해야 되나요? 우리가 친구들을 사랑해야 되는데 친구들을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했던 죄, 그리고 학교에서 우리가 친구들을 사랑하고 또 친구들과 함께 같이 잘 지내야 되는데 잘 지내지 못했던 것, 그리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부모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데 순종하지 못했던 것, 이 외에도 우리가 악한 말과 악한 행동들 등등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행동들입니다. 즉, 이것은 우리의 죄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죄임을 알았다라고 한다면 죄는 내가 알았을 때 확실하게 그리고 빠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빨리 회개하지 않으면 이 죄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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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게 되고 이 죄가 쌓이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유년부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하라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즉, 회개할 기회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의 죄를 알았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빨리 회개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거리가 멀어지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한 발짝 한 발짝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회개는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께 반드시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여서 우리의 죄를 이겨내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우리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시겠습니다. 눈 감고 우리 두 손 모으고 우리가 전도사님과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년부 친구들 안녕!
초등부 친구들 안녕! 자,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간사님들이 준비한 이번 2부 순서는 덕분에 챌린지예요. 덕분에 챌린지가 뭐냐면, 자, 이렇게 왼손을 이렇게 받친 다음에 오른손으로 엄지척을 해서 수직으로 올린 이 동작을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서 SNS에 올린 것을 이야기해요. 자, 이게 왜 생겼냐면, 자, 지금 우리 코로나 때문에 많은 의사 선생님들과 많은 어른들이 수고하고 계신데, 이 의료진과 어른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감사합니다라는 의미를 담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은 다음에 보내는 것을 이야기해요. 하지만 우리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SNS에 보낼 수가 없어서 간사님들이나 선생님께 찍어가지고 보내주면은 다음 예배 영상에 사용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자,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많은 참여 꼭 부탁해요. 자, 의미가 깊은 순서인 만큼 우리 친구들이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주에도 또 만나길 바라고, 자, 간사님들 여기서 인사할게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